야, 근데 이거 맛있다. 맛있다 진짜로. 신작어판 안녕하세요, 호돌입니다. 오늘은 이제 카레, 예, 카레 먹으러 지금 오군에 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보자, 뭐 베트남 사람들한테 일단 평이 되게 좋습니다. 인도식 카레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어, 이게 무슨 오군에 약간 변두리에 있는 아파트 같은 데 안에 있거든요. 근데 밖에 간판이 이제 크게 있어 가지고 좀 찾아오시기는 되게 쉬울 것 같아요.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일단 가게 전경은 이렇습니다. 저 지금 밖에 앉아 있고요. 여기 다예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제껏 이제 저희가 뭐 소개를 많이 해드렸죠. 카레 비슷한 거라고 이제 버커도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발라오라고 전에 이제 내장이 들어간 이제 카레 같은 어 그런 음식도 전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여기는 이제 대놓고 그냥 카레라고 이제 설명이 돼 있어요. 가게 이름 자체가 이제 카레라고 돼 있고, 가게 이름은 무사라는 가게입니다. 어 이제 메뉴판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무사 인도, 이게 이제 특별 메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염소 카레입니다. 까리에 돼 있고 얘가 이제 염소입니다. 그 모든 해산물을 다 팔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영업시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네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요거는 이제 일 킬로그램 이제 카레인데 새우 카레입니다. 무슨 맛인지 좀 궁금하긴 한데 오십오만 동이에요, 일 킬로그램당. 음, 가격이 그래 싼 편은 아닌 것 같고, 하고 이거 이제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잖아요. 작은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일 인 메뉴로 하거든요. 이게 가격이 그렇게 많이 싼 편은 아닙니다. 십팔만 오천 동이니까 일 인에 한 구천삼백 원? 어, 한국 돈으로 한 구천삼백 원 정도 하니까 그렇게 싼 편은 아니에요. 그 외에도 지금 뭐 염소 관련된 고기도 되게 많이 팔고 있고, 그럼 음식을 좀 이것저것 파네요. 뭐 볶음부터 해가지고 어 다른 음식도 이제 뭐 야채라든가 뭐 이런 것도 다 팔고 있고요. 일단은 주요 메뉴 자체가 어 염소잖아요. 지금 여기는 이제 염소 카레를 먹으러 온 거기 때문에 염소 카레를 주문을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일 인분, 냐오가 작다는 뜻입니다. 런이 크다는 거고, 이게 한 이 인분 되지 않을까? 뭐 하여튼 간에 지금 이거를 시켰어요. 이거랑 이제 반미 있죠. 바게트 빵 이제 사천 동 이백 원에 팔고 있는데 요거 두 개 하고, 어, 어, 메뉴판 설명하는데 지금 음식이 나왔어요. 뭐 주문하면은 일단은 요리해 놓은 게 있으니까 바로 나오는 것 같아요. 촬영하고 있는데 뒤에 요 보면은 전부 다 요 일하는 분들인 것 같거든요. 구경하고 있어요 지금. 진짜로 뭐 다른 거 들은 거 없고요.
염소고기밖에 없습니다. 이 염소고기, 이것도 염소고기, 다 그냥 염소고기예요. 음, 염소고기에 소스 뭐 이거밖에 없는데 소스 맛 좀 볼까? 어? 괜찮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가지인데 뭐 사이드 메뉴인 것 같아요. 사이드 메뉴로 주는데 또 카레에 절여져 있는 가지? 약간 단맛이 나는 카레 같네요. 하고 뭐 반미, 이 뭐 찍은 물하고 또 이거 주고, 어 뭐 이 정도네요. 야, 이거 이제 뭐 안 먹을 수가 없지. 일단은 방금 전에 이제 설명해 드리면서 어 카레 이거 국물을 약간 맛을 봤는데 되게 좀 친숙한 맛인데 오뚜기 카레 맛 비슷한 그런 느낌인데. 와, 이거 물티슈 안 쓸 수가 없구만. 약간 오늘 좀 카레집 여기는 성공의 조짐이 보입니다. 일단은 오군에 있어가지고 그 메뉴판에 전부 다 중국어가 많더라고요. 중국인들이 워낙 많이 살다 보니까 오군 쪽에는. 자, 이제 한번 먹어봅시다. 이 카레라고 하는데 약간 맵싸하거든요. 맵싸한데 좀 복고 맛에 가깝네. 그 베트남에서 까리라고 적혀 있으면 보통 노란색 소스를 쓰는데 이게 복고 색깔하고 되게 비슷해요. 그러니까 복고 가루를 넣어서 만든 그냥 그건 같은데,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복고가 이제 한국의 카레 맛이랑 되게 흡사합니다. 아, 맛있네. 잘하네, 이 집. 그래서 제가 좀 지금 식사 시간을 약간 피해왔는데 테이블이 되게 많거든요. 장사가 잘 된다더라고. 어. 베트남 사람들한테도 평점이 되게 좋아요. 이게 약간 맵싸가니 그렇네. 이게 카레하고 좀 약간 이질감이 있을 것 같은데 전혀 이질감 없고요. 그리고 뭐 고기 자체에서 잡내도 없고. 원래는 인도 카레 하면 난 아닙니까? 난 대신에 여기는 반미를 이제 찍어 먹는데 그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죠? 제가 이제껏 가던 보코집이랑은 또 맛이 좀 차이가 있어. 이게 확실하게. 음. 어, 맛있는데?
염소고기가 아니고 소고기 같아요, 소고기. 근데 이게 소스에 안에 뭐 고추가 약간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맵싹하니 해가지고 제 생각에는 이거 완전 한국 사람들 입맛에 완전 딱인 것 같아요. 밥 말아 먹어도 맛있겠다 이거. 일반 보코 같은 경우는 밥 말아 먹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로 음, 밥 말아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백 퍼센트 이제 완전 인도식 그 카레 맛은 아니에요. 약간 개량이 된 맛인데 이게 좀 느낌이 이제 보면은 뭐라 해야 되지? 오뚜기 카레 매운맛? 음. 사이드 가지 한번 보자. 사이드로 주는 가지는 그냥 진짜 이거 똑같은 카레 맛은 아니고요. 카레 맛을 약간 가미는 해놨는데 단맛이 많이 나네요. 가지 자체에서 나는 맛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 카레 국물 하나면은 제가 봤을 때 반미 한 다섯 개는 조질 수 있지 않을까. 어. 최소 다섯 개는 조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인 남성분이면은 이거 아까 전에 큰 사이즈를 시켜도 혼자 드셔도 모자랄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아, 이거는 밥 시켜갖고 이거 무조건 같이 볶아 먹어야 된다. 볶아 먹는다. 밥 시켜가지고 이거 말아 먹어야 된다. 이게 완전 로컬 쪽이 되나 놓으니까 외국인이 내밖에 없다 지금. 와, 그렇게 크게 많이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지금 너무 맛있어가지고 인도 카레를 먹는데 약간 좀 뭐라 해야 되노? 한국이 느껴지는 그런 그거네요. 뭔가 약간 차이가 있는데 또 뭔가 익숙해. 어. 고추가 들어가서 그런가? 약간 좀 그 고추 때문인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 사람들이 이제 점점 점점 몰려 들어오기 시작해요.
아, 진짜 맛있다. 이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래껏 저도 뭐 복호집이나 이런 데 진짜 많이 갔었는데 거기서 먹는 거하고 또 완전 틀리네. 이게 비슷하거든. 비슷한데 뭔가 틀려 또. 근데 이게 정확하게 얘기하면 인도 맛에 가깝다기보다는 한국의 오뚜기 맛이랑 비슷하다는 뭐 좀 그런 그게 있네요. 뭔가 익숙한 맛이야. 와, 근데 맛있다 진짜. 와, 진짜 계속 온다. 사람이 계속 들어와야 돼요. 그 위치가 벤탄시장에서 삼 점 팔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삼 점 팔 킬로미터 거리고, 여기 지금 시간이 뜨는 게 한 십삼 분 정도면 이제 도달할 수 있다, 도착할 수 있는 거리다, 이렇게 뜨는데, 실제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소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는 더 보셔야 돼요. 그래서 빨리 오시면 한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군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인들이 많이 삽니다. 여기 바로 앞에 이제 안동마켓이라 해가지고 의류 도매 시장이거든요. 한국으로 치면 이제 동대문 시장 같은 게 있는데, 어, 그쪽에 갔다가 구경하시고 그냥 여기로 넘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바로 뒤에거든요. 걸어서도 올 수 있는 정도의 거리이기 때문에 뭐 의류 같은 거에 관심이 많으시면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구매하시는 건 아마 조금 어렵긴 어려울 거예요. 이게 한국이랑 베트남이랑 이제 옷 입는 스타일도 틀리고 사이즈가 안 맞아요. 일단은 거의. 음. 환경. 뭐 안에도 매장이 있습니다. 있는데 제가 굳이 들어가지 않은 이유는 밖이나 안이나 뭐 별반 차이가 없어요. 어. 그냥 뭐 밖에도 비 안 맞게끔 천막을 쳐놨기 때문에, 음. 하고 안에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뭐 <clears throat> 같은 환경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뭐 추죽고 그렇진 않아요. 뭐 아파트 단지 안에 있긴 한데, 아파트 단지 안에, 어, 아파트 단지 안에 있다고 해가지고 이게 뭐 관리를 안 하고 이렇진 않거든요. 관리가 꽤 잘 돼 있어요. 뭐, 뭐 바닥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되게 깨끗한 편이고, 그러니까 로컬 치고는 나쁘지 않은 그런 위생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음식 같은 경우도 되게 정결하게, 정, 정갈하게 나오고요. 와, 이 음식도 되게 정갈하게 나옵니다. 근데 요 가게에 뭐 음식 엄청 맛있어요. 생각했던 거 이상의 맛이고, 이게 보코랑 비슷한 것 같은데 또 보코 맛은 아니고, 뭐 계속 말씀드렸지만 오뚜기 카레 매운맛, 어 그거에 비슷한 맛인데 또 후추가 좀 더 들어가야 되고 고추가 약간 들어가야 될 것 같은 어 뭐 그런 맛인데, 일단은 한국 분들한테 되게 친숙한 맛이 아닐까. 어.
한국 분들한테는 되게 익숙한 맛이 될 것 같아요. 이거 자체가. 음. 그리고 여기 생각보다 원래는 카레 같은 경우는 진짜 전통 인도식이라면은 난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여기는 이제 반미를 시켜서 이렇게 같이 먹거든요. 근데 이게 또 조화가 잘 맞아요, 생각보다. 음. 그 염소고기가 이게 잡내가 하나도 안 나고 일단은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요. 그래서 충분히 뭐 이게 입맛이 약간 까다로운 분이 오시더라도 좀 편하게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어, 좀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근데 이제 좀 단점이라 치면은 가격이 좀 세요. 염소고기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지금 소자가 지금 어, 일 인분 소자가 십팔만 오천 동, 그러니까 한 구천삼백 원 정도 되죠. 뭐 구천삼백 원 정도 되는 금액에 또 이거 이제 이백 원 추가했잖아. 그럼 한 구천오백 원 정도 돼. 그럼 돈 만 원을 주고 지금 이거를 먹는 건데 이게 돈 만 원의 가치가 있냐? 이 나라 물가에 또 이거를 비추어 봤을 때 이 가격이 맞는가? 사실 좀 그런 생각이 들긴 들어요. 만 원이면 좀 세긴 세다, 그죠? 어. 근데 뭐 충분히 한번 투자는 해볼 만한 어, 그런 맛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이게 대짜가 지금 만 천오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싼 거는 아닙니다. 음. 하지만 뭐 한번 와서 드셔보실 만하다. 제가 뭐 진짜로 이게 맛으로만 따져가지고 보면은 별 다섯 개 주고 싶은데 일단은 가격이 너무 세가지고 일단 별점 하나 빠졌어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이제 별 네 개로 어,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